여기서는 여러분 이렇게 마늘모를 뒀어야 된다고 말을 하네요. 마늘모를. 들여다보는데 잊지 않는 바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들여다보는데 잊지 않는 바보라는 말이 그런 바둑 격언이 있는데요. 알파고는 들여다보는데 있는 것이 바보 같은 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마늘모를 뒀어라. 만약에 나와 끊으면요? 그럼 흑이 여기를 단수 치고요. 스무스하게 이렇게 날짜로 뜬다고 합니다. 그럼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 여기를 나와 끊어요. 그러면 백이 늘면은 이제 늘어서 다음에 이제 늘면은 죽거든요. 여기 당하면은 죽기 때문에 백이 나올 때 이렇게 둬서 싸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눈이 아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왼쪽 판으로 보여드릴게요. 요걸 두고요. 백이 나와서 끊으면은 백이 이렇게 나와 끊으면요. 이곳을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날일자를 둬서 흑이 충분한 싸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흑이 충분한 싸움입니다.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나와서 끊기게 되니까요. 실전에 보시면은 이세돌보다 이은 것이 거의 패착이나 다름없는 수였습니다. 예, 초반 몇 수 두지도 않았는데 28수 만에 백이 지금 우세한 싸움으로 흘러간 겁니다.